늑대 이리의 후손답게 아, 생김새가 꼭 이리같이 생겼습니다. 이리. 옛날 늑대, 늑대하고 늑대과 이리. 늑대보다는 약간 등치가 약간 적은 이리 같이로. 예. 몽골 늑대, 몽골 늑대 같이 얼굴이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지금. 예, 그래서 나중에 털갈이 하고 하면은 털갈이 하고 하면은 어떤 모습이 나올지 지금 궁금합니다. 지금 현재까지는 아주 멋있습니다. 아주 두상도 멋있고 모질도 딱 적당히 좋고, 예, 지금 십, 얘가 몇 개월이야? 팔, 구, 십, 십일, 십이, 일, 이, 삼, 사, 오, 육, 아, 십 개월 차네, 십 개월 차. 지금 십 개월 되었습니다. 십 개월. 아직 애기입니다, 아직. 예, 그러니까 아직 애기인데, 이름은 대한이. 예, 오십구 년도, 아니, 오십구 대 챔피언 한진엽, 오십구 대 챔피언 직자입니다. 직자. 예. 아주 잘생겼습니다. 아주 얼굴이 늠름하고 개가 점잖하고 아주 멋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진돗개로서는 어느 정도 제 생각에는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어, 귀도 좀 늦게 쓰고 그래서 아직 귀도 아직 조금 더 서야 됩니다. 아주. 나이 먹으면 좀 더 쫑그게 올라올 겁니다. 음. 예, 애기들하고 잘 놀아주고 사회성이 아주 좋습니다. 아주. 강아지 물지도 않고 잘 데리고 놀고, 지금 막 너무 개 막 물어뜯기고 어쩌고 이런 애들은 가정집에서 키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원만하게 강-, 개들이 강아지도 잘 놀아주고 또 큰 개들하고 싸움도 잘 않고 이런 애들이 좋은, 지금은 집에서 기르기도 좋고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너무 그냥 막 개들만 보면 그냥 물어 죽이려고 하고 이렇게 원래 진돗개들이 예, 사회에서 같이 뛰어놀고 이렇게 단합성이 좋고 그런 개들인데 깍 갇혀서 살다 보니까 그냥 성질들이 전부 다 변해가지고 다혈질적으로 생겨가지고 그냥 막 너무 개만 봐도 물어 죽이려고 하고. 그래서 개들이 이렇게 넓은 데서 이렇게 활발하게 뛰어놀고 이런 개들이 사회성도 좋고 사람한테도 잘 따르고, 예. 그렇게 막 너무 요즘에는 개 사나운 거 아무리 잘생겨도 개 사나운 거는 요즘에는 어디다 쓸모가 없습니다. 예, 옛날에는 뭐 개가 한 이십 년 전만 해도 개가 사람 물고 그래도 별로 그냥 약이나 사다가 발라주고 치료 좀 해주면 됐는데 지금은 사람이라도 하나 물었다 하면은 재산이 날아갑니다. 그래서 요즘에 맞는 그런 사회성 좋은 진돗개를 가정집에서도 앞으로 많이 선호하게 되어 있습니다. 애기, 진돗개들을 이렇게 아기 때부터 이렇게 뛰어놀고 다 지그들끼리 놀면서 다 이렇게 사회성을 배우고 그렇게 합니다. 딱 갇혀 살고 묶어놓고 이런 개들이 성질이 다 다혈질적으로 변해가지고, 예. 그래서 요즘에는 절대 남의 개를 물어서는 안 됩니다. 얘들 사람한테만 교육을 받는 게 아니라 얘 지들끼리 살면서 이런 교육을 자꾸 받아야 돼요. 선, 우게 형아들한테도 교육을 받아야 되고 밑에 동생들한테도 교육을 받아야 서로 이렇게 놀면서, 예, 친화력과 이런 거를 전부 다 지금 나름대로의 그 살아나가는 방식을 터득하고, 예, 이런 게 참 좋은 모습입니다. 조용히 해라! 이제 한바탕 뛰어놀고 이제 갈라놨습니다. 이제 대한아, 이리와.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히 계세요.